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내일 저희가 얻을 선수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뭐 콘솔 공지에 뜬 걸로는, 뜬 걸로는 뭐 맨유, 리버풀, 레스터, 에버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클럽 셀렉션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토트넘과 맨시티 맨 위에 있는 두 팀은 아마 다다음 주 월요일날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크겠죠. 일단은 뭐 맨체스터 시-, 유나이티드, 우선은 광고를 좀 건너뛸게요. 이 맨유 선수들에 간, 대해서 간단하게 좀 보면은 또 완, 완비사카가 이번에는 좀 되게 잘 나온, 네, 풀백이고 얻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맨유 하시는 분들한테 완비사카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바니, 가바니 선수가 나왔습니다. 헤딩슛 되게 좋죠. 구십오, 뭐 키도 백팔십사고 어, 스트라이커로 충분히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뭐 데헤아, 데헤아 선수는 항상 좋았으니까 데헤아 선수 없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아래 보시면 토트, 아래 보시면은 리버풀이 있죠. 리버풀은 솔직히 걸을 게 아드리안이 한 명밖에 없어요. 한 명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좋습니다. 조타 선수도 나왔고 제가 조타 선수의 경기를 보고 되게 감명받았는데 나오면은 잘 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놀드, 아놀드는 항상 좋게 나오죠. 풀백으로 아놀드 선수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뽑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피르미누, 네, 되게 잘하고 있는데 스탯이 약간 아쉽긴 하지만 뭐 조타 선수가 지금 네, 윙으로 나왔고 피르미누 선수 얻으시면 되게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뭐 공짜로 준 선수가 이제 앞으로 일주일 정도 더 남았습니다. 일단은 내일 월요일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, 그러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를 공짜로 주고요. 이 선수를 네, 공짜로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맨유 맞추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선수죠. 킥파워 구십오, 플레이 패스 구십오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에버튼을 좀 볼게요. 자, 리버풀이고 에버튼. 뭐 에버튼 하메스 나오고, 제가 사실 에버튼 선수를 잘 몰라가지고 뭐 히샬리송이나 하-, 아니면은 하메스 좋아 보입니다. 일단은 뭐 공미로 두면 구십오까지 올라가죠. 스탯도 되게 좋은 편이고 얻으면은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
일단 윙 쪽에 뛰시고, 네, 윙 쪽에 뛰고 스탯이 아쉽긴 하지만 뭐 히샬리송 정도면은 네, 전, 전 충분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 레스터시티. 뭐 여기서는 전 바디 이 한 명만 노리고 있어요. 솔직히 바디도 되게 좋게 잘 나왔는데 바디 선수가 나오면은 되게 잘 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공격 센스 구십육, 속도 구십구. 일단 뭐 속도가 되게 빠른 편이고 역습형으로도 충분히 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라인 브레이커고 나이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네, 쓸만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선수들을 좀 간단하게 봤는데 여러분들 원하시는 위치 얻고 싶은 선수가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